제가 전부터 삼바가 너무 사고 싶은 거예요. 근데 너무 막 유행 다 지나서 산 거 아닌가? 이런 생각을 막 계속 하면서 고민을 하다가 아니야, 오늘은 그냥 사자 이러고 들어갔어요, 매장을. 근데 그때 매장에 들어가서 삼바가 아니고 이걸 샀어요. 태권도입니다. 아디다스 태권도. 근데 저는 태권도 레이스로 샀습니다. 제가 키가 작아서 이렇게 플랫한 신발은 잘 안 신는데 요즘 이런 디자인이 많이 보이길래 샀어요. 근데 너무 마음에 들어요. 이거랑 그 모델 중에 도쿄라는 모델 있잖아요. 그것도 너무 이뻐서 고민했는데 그때 매장에는 태권도만 있었고 도쿄는 없길래 그냥 이거 샀습니다. 이름도 마음에 들어.
Here's our picture menu. You want to scan it here? No worries. And I'm gonna call a server for you. This one thing we don't.
안 하겠는데?
우와!
손반죽.
나 이런 비주얼은 처음 보는데?
깨먹는 거야?
Shrimp fried rice 아니면은 프라이드 라이스 위에 돼지고기. 근데 이렇게 한 번에 말아.
음. 이건 무슨 만두지?
새우가 위까지, 그러니까 밑에는
아.
그리고 볶음밥 아까 시켰던.
방금이다. 맛있겠다 이거.
Thank you.
복잡해. And
음!
근데 그 버섯 맛이 하나도 안 나.
응.
버섯 맛밖에 안 나는데?
진짜?
약간 맵지 않나? 아니야. 이거 그거야. 그 스타벅스 cold brew 위에 salted caramel cold foam 올리면 약간 이 맛이야.
그런 느낌이야?
따로 놀아 좀.
근데 모찌가 우리가 생각하는 그 막 딸기 모찌 그런 달달한 모찌가 아니라.
응. 찐빵 모찌다.
우와. 전화가 왔는데 어떡해? 여기 좌회전해 갑자기.
날씨 너무 좋다. 나 카메라 영상 잘 나오지?
어. 핸드폰이 좋으니까 잘 나오겠지.
안녕.
Hello. 빨리 말을 해 이제. 네 주인장이잖아.
무슨 컨텐츠죠? 아니야, 원래 여기에 잔잔한 음악 나오는 거야.
맞아, 이제 말 안 나오고.
Yes, 이것까지 넣어줘.
<laughs> 어. 장난 아니다 진짜.
다.
<laughs> 아니야, 다 먹을만해.
아, 먹을 만.
야, 잘 만든
이 정도면 이거
여러분, 저 되게 타지 않았나요? 제가 태닝을 딱 2번 했거든요. 근데도 벌써 이렇게 많이 탔어요. 그리고 최근에 파운데이션도 세포라 가서 어두운 걸로 다시 샀습니다. 한국 파운데이션은 그렇게 어두운 게 잘 안 나오더라고요. 제가 전에도 말씀을 드렸듯이 이제 한 곳을 on-call로 바꿨어요. 그래서 요즘은 이제 거의 한 곳에서만 일을 하고 있거든요. 요즘 일 끝나고 근처 비치 가가지고 태닝을 하는데 너무 맛들렸어요. 제가 다행히도 지금 일하는 곳에서 서버로 포지션을 전환을 했습니다. 저는 원래 호스트로 일을 했었어요. 호스트 같은 경우는 이제 서버보다 팁을 못 받거든요. 근데 여기는 프로세스가 서버가 되려면 호스트를 먼저 해봐야 돼요. 이걸 먼저 한 다음에 서버 자리가 났을 때 호스트로 일하는 친구들 중에서 사람을 뽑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이제 호스트로 일을 하면서 빨리 서버가 됐으면 좋겠다라고 생각을 했죠. 왜냐하면 저는 팁을 더 받고 싶으니까. 근데 어느 순간 제가 딱 드는 생각이 저를 서버를 안 시켜줄 것 같더라고요. 왜냐면 제가 일할 때 초반에 영어를 잘 못 알아들어서 실수를 좀 여러 번 했었어요. <laughs> 좀 일에 혼선을 막 주는 실수를 했었고, 그리고 이제 막 상황 설명을 해야 될 때가 있어요. 이런 상황은 웬만하면 문제 상황이거든요. 이럴 때 이제 말을 빠르게 똑바로 해줘야 되는데 제가 이런 상황이 되면은 막 너무 긴장이 되고 말을 급하게 해야 될 것 같은 부담감에 더 어버버버 말을 하게 되더라고요. 근데 그럼 이제 매니저는 약간 무슨 얘기를 하는 거지 지금? 이런 표정으로 이제 저를 쳐다보고 답답해하는 게 좀 느껴졌어요. 그런 순간에 있어서. 근데 나중에는 어쨌든 그런 실수가 거의 없었고 또 저는 일을 열심히 했고 또 잘 했으니까 그래도 시켜주겠지 싶었거든요. 근데 그러다가 서버 자리가 몇 개가 난 거예요. 근데 저를 안 시켜주더라고요. 그러니까 저랑 비슷하게 들어온 친구들 중에 저 빼고 다 서버가 된 거예요, 그때. 그 순간 아, 나 여기서 서버 못하겠다 싶더라고요. 근데 그렇게 치면 전 여기서 일을 하는 게 의미가 없단 말이에요. 난 팁 벌려고 팁잡을 원한 건데 그냥 아, 딴 데를 구해야겠다 하고 이제 다른 데 면접 보러 다니고 그랬는데 저한테 이제 끝내 물어봐 주시더라고요. 그러니까 이제 결론은 서버로 포지션을 전환해서 팁이 올라서 그냥 다른 잡 안 구하고 여기서만 일을 하고 있다 이겁니다. 제가 예전에 같이 한인 잡에서 일을 했던, 쿡으로 일을 했던 친구가 한국에 돌아가기 전에 서버로 일을 해보고 싶다는 거예요. 경험 삼아. 이게 영어 쓰면서 사람들도 상대하는 거고 이제 좀 팁도 있으니까 재밌잖아요. 해보고 싶은데 영어가 너무 걱정이 된다, 자신감이 안 생긴다 이렇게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리고 또 제가 최근에 이런 비슷한 고민이나 걱정을 남겨주시는 댓글들이 계속 있었어요. 제가 그 친구한테 서버는 쓰는 영어 표현이 항상 이렇게 정해져 있으니까 그런 거 외우고 메뉴 좀 외우면 될 거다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근데 그럼 돌발 상황에서 어떡하냐고 그러더라고요. 뭔가 손님이 하는 말을 못 알아듣거나 내가 뭔가 설명을 해야 되는데 말문이 막힐 때 그런 돌발 상황은 어떡하냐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뭐 어쩔 수 없지, 그 순간 수치스러움을 극복을 해야지 그냥 이렇게 말을 했어요. 왜냐면 저도 그런 상황이 많았고 이런 상황이 무조건 생길 거거든요. 근데 일단 저 같은 경우는 처음 왔을 때 어학원도 안 다니고 그냥 바로 일을 구할 생각이었으니까 당장 일할 때 필요한 영어 표현을 아는 게 우선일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지금은 제가 없는데 노트가 하나 있었어요. 저는 거기다가 일할 때 쓸 수 있는 영어 표현들을 막 다 적어놓고 그냥 외웠습니다. 예를 들면은 이제 막 주문 받는 법 진짜 기본적인 거 있잖아요. 막 What can I get for you 이런 것도 다 적어놨고, 주문 받을 때, 중간에 체크할 때, 손님이 나갈 때, 계산할 때 이런 것들을 막 찾아서 적어놨어요. 유튜브나 블로그에 막 서버 영어 표현 이런 거 검색해서 다 받아 적고, 근데 서버 영어 표현 이런 건 좀 잘 안 나와 있더라고요. 그리고 이제 영상 같은 것도 이렇게 서버는 일을 하면서 영상을 못 찍잖아요. 그래서 웬만하면은 막 다 바리스타 영어 표현 이런 게 위주로 나와 있길래 전 그냥 그런 것도 다 같이 받아 적었어요. 그리고 일을 할 때 제가 일방적으로 말하는 게 아니고 손님이 말하는 것도 들어야 되잖아요. 제가 쓸 수 있는 말만 찾아본 게 아니고 손님 입장에서 쓸 수 있는 말도 다 찾아봤어요. 여행 영어, 막 식당 영어, 카페 영어 주문법. 어쨌든 이제 서로가 쓰는 표현이 비슷하기 때문에 이렇게 양쪽 입장에서 찾아보면 그게 또 도움이 되고, 그리고 또 이제 메뉴 같은 것도 눈치껏 일하기 위해서 다 외워가요. 여기는 그냥 그 메뉴 이름만 알면 되는 게 아니고 재료들도 좀 알아야 돼요. 알러지도 많고 손님들이 질문을 진짜 많이 하거든요. 그래서 이제 그런 것들도 다 외워갔고, 그리고 아까 제 친구가 우려한 것처럼 뭔가 말을 해야 되는 상황에서 제가 말문이 막힐 때, 못 알아들을 때 이런 경우는 일단 어떻게든 상황을 모면해요. 어떻게든 설명을 끝까지 해내던가 아니면 동료한테 도움을 요청하든가, 그리고 나서 이제 다시 집에 와서 찾아보는 거예요. 이런 걸 내가 어떻게 설명할 수 있지? 또 이제 예상 질문도 생각을 하는 거죠. 이런 상황도 있을 것 같은데 내가 그때 영어로 어떻게 말을 할 수 있는지. 저는 이제 그때그때 계속 찾아가면서 적어가면서 했습니다. 그 한 권이 진짜 다 영어 표현들 아니면 메뉴 외우려고 계속 반복적으로 막 깜지처럼 적었던 그런 내용으로 가득해요. 햇빛이 점점 세게 들어와서 블라인드 내렸습니다. 저는 이제 말씀드린 방법대로 처음에 일했을 때 영어 표현 같은 걸 좀 익혔고, 개인적인 영어 공부로는 저는 실은 이렇게 공부를 막 잡고 하지는 않았어요. 일단 뭐 어학원 같은 걸 다녀본 적이 없는데, 근데 평소에 공부를 하는 방법이 컨텐츠를 가지고 공부를 하는 겁니다. 이때 약간 자기가 좋아할 만한 컨텐츠를 찾는 게 중요한 것 같아요. 저는 이제 주로 브이로그 컨텐츠를 봤습니다. 보통 이제 좀 제가 취향인 사람의 영상을 봤어요. 또 그때는 저도 영상 편집에 관심이 많았어서 좀 그런 레퍼런스가 될 만한 사람들도 좀 찾아보려고 했던 것 같고, 또 저는 이제 영어만 듣고는 알아들을 수가 없기 때문에 한글 자막이 지원이 되는 영상만 봤었어요. 근데 제가 이런 컨텐츠 공부법이 괜찮다고 생각되는 이유가 워홀 오기 전에 회화 공부를 해야 될 것 같은데 도저히 감이 안 오는 거예요, 안 해봐서. 그래서 저는 이제 좀 어떤 목표점을 두고 공부를 해야 될 것 같다 생각을 해서 오픽을 목표로 공부를 했고 제가 그때 받은 게 오픽 IH예요. 근데 제가 진짜 영어를 안 했던 사람으로서 IH는 꽤 잘 나온 거였거든요. 그때 저한테 약간 꼼수를 쓰기는 했는데 강의 같은 거 하나도 안 듣고 학원도 안 다니고 한 2, 3개월 공부해서 IH를 받았고 그때 제가 적극적으로 활용했던 방법이 브이로그 컨텐츠를 가지고 공부를 하는 거였어요. Oops. 오늘 출근 전 제 도시락을 자랑합니다. 어제 저녁에 미리 만들어 놓은 포케예요. 이 샐러드랑 garlic 버터 새우를 만들었고 이거는 밥이에요. 밥 양이 좀 적은데 일하는 점심시간에 밥을 먹으면 좀 급하게 먹게 돼서 일부러 많이 안 넣었어요. 이것도 어제 만들어 놓은 소스랍니다. 여러분, 바쁜 하루가 끝났습니다. 얼굴에 이렇게 붉어진 거 보이시나요? 너무 더웠어요. 여기 캐나다에서 일하면서 느끼는 건 한국과 진짜 다른 건 음식 customize 요청을 정말 정말 많이 해요. 좀 그러면 그거를 계속 체크를 해야 되거든요. 한국 같은 경우는 손님이 메뉴에 있는 걸 제대로 못 보고 주문을 할 경우 책임이 이제 좀 손님한테 전가가 되는 게 있잖아요. 근데 여기는 손님이 나 이거 있는지 몰랐는데? 나 이거 안 먹는데? 이렇게 그냥 말을 해버리면 그 자리에서 바꿔줘야 돼요. 그래서 제가 이미 메뉴에 적힌 것도 그냥 계속 물어봐야 돼. 너 이건 괜찮아? 너 이건 괜찮아? 막 매운 음식인데도 너 이거 매운데 괜찮아? 근데 만약에 나중에 가서 나 근데 이거 안 먹는데? 나 이거 못 먹는데? 이러면 나중에 또 주방한테 부탁을 해야 되고 그럼 그게 제 책임이거든요. 이런저런 것들 때문에 말을 진짜 많이 하게 되는 것 같아요. 요즘 일 일찍 마치는 날 끝나고 맥주 한잔 하는 게 완전 낙입니다.
운동 끝나고 집 가는 길에 지금 슬라이스 피자집이 있어요. 지금 제 눈앞에 바로 보이거든요. 원래 운동 끝나면 저걸 한 조각 먹으면서 집에 가는데 오늘은 <laughs> 스킵하겠습니다. 저녁은 월남쌈입니다. 오리고기는 T&T에서 사왔어요. 여기 스리라차 소스 있고 땅콩 소스도 만들었어요. 저는 peanut butter를 진짜 진짜 좋아합니다.
내 자신을 긍정적이게 푸시를 하니까 즐거워.
먹었고요. 안경 쓰니까 좀 딴 사람 같죠? 예전에 누가 저한테 안경 쓰면 그 슬램덩크에 나오는 아리 닮았다는 거예요. 제가 안경을 쓴 모습을 이렇게 카메라로 볼 때마다 그 생각이 나요. 그리고 제가 컨텐츠 보면서 영어 공부를 한다고 했었잖아요. 저 같은 경우는 이제 두 가지 종류 유튜브 컨텐츠를 보는데, 첫 번째는 이제 영어 학습, 영어 교육을 위해 나오는 컨텐츠를 보고, 두 번째는 제가 좀 관심이 갈 만한 사람들의 브이로그를 봐요. 또 너무 외국인보다는 교포분들의 영상을 좀 더 많이 보는 것 같아요. 이런 경우 영상은 영어로 계속 말씀을 하시는데 음식을 해먹는다고 해도 그걸 막 한식 요리를 할 때가 많다던가, 저도 이제 좀 더 재밌고 그러니까 그런 분들 영상을 주로 보는 것 같아요. 또 그런 분들 같은 경우 한국어 자막이 같이 제공이 될 때가 있어요. 그럼 저는 이제 그걸 좀 참고하면서 이 상황에서 이런 말을 쓰셨네? 그럼 이건 영어로 뭘까? 그때 이 상황을 약간 이런 식으로 설명을 하는 것 같은데 이게 무슨 뜻일까? 이런 것들을 좀 이렇게 집중하면서 보다가 단어나 표현 같은 걸 찾고 이렇게 적어 놓는 것 같아요. 미드 같은 경우는 대화를 하는 상황이니까 말을 빨리 하잖아요, 서로가. 근데 브이로그는 그냥 한 사람이 카메라를 들고 설명을 하는 거니까 제가 지금 여러분들께 조금 천천히 얘기를 하는 것처럼 브이로그도 그렇게 빠르게 말을 하진 않는 것 같아요. 좀 더 편안하게 볼 수 있는 느낌입니다, 저한테는. 예를 들면 제가 지금 볼 영상은 켈리킴이라는 분의 영상입니다. 실은 이 영상의 개수가 진짜 많거든요. 7년 전부터 유튜브를 시작하신 분인데 저는 7년 전에 이 영상을 본 건 아니지만 영어 공부를 시작을 했을 때 이분의 영상을 거의 정주행을 했었어요. I purposely didn't pick out.
Yeah, because I want to go
I purposely.
So
I purposely didn't pick out the swimsuit. Purposely. 이탈리안 페스티벌 갑니다.
끝이요?
네. <laughs> 나 딱히 할 말이 없다. <laughs> 어때?
존맛탱!
Or not.
맛있다.